얼마나 가야 돼요?
한 2분?
어딘지 아세요?
성수역.
안녕하세요. 저기 혹시 죄송한데 성수역 가는 길 좀 가르쳐.
쭉 가시면 돼요.
아, 쭉 가서 면 바로.
쭉 가면 보일 거예요. 근데 오른쪽, 네.
아, 혹시 얼마나 걸려요?
3분?
금방이에요.
3분?
아, 네.
네.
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죄송한데 혹시 성수역 가는 길 좀 가르쳐 주실 수 있으세요?
성수역이요?
네네.
성수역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.
네네. 어디 왼쪽이에요? 여기 앞에 왼쪽.
아니요, 여기 도로 큰 대변에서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.
네네.
네.
바로 왼쪽으로요? 왼쪽 가면 바로 있어요?
네네.
아, 얼마나 가야 돼요?
한 2분?
가깝네요.
네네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아, 네.
마스크 줄은 어디서 사요? <laughs>
이거는 다이소나 아니면 그냥 저기 역 상가 쪽에서?
아, 아, 네.
네.
요즘 다 팔아요?
네.
아, 네.
네.
감사합니다.
네.
네. 저기, 혹시 죄송한데 성수역 가는 길 좀 가르쳐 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성수역이요?
네네.
성수역 저쪽으로 가시면 네.
아, 그냥 직진하면 돼요?
직진해가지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될 거예요.
네네.
저기 첫 번째 골목.
아, 얼마나 걸려요?
네. 한 5분? 5분도 안 걸릴 텐데? 네.
아, 진짜요? 아, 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혹시 죄송한데 제가 서울 길을 잘 몰라서 혹시 성수역 가는 길 좀 가르쳐 주실 수 있으세요?
네. 네. 아, 네, 이쪽으로 앞으로 쭉 가시다가 오른쪽에 가시면 성수역 나옵니다.
네. 아, 얼마나 걸려요?
여기서 한 5분?
금방이에요?
금방 한 3분 안에 갈걸요?
아, 5분 정도. 아, 네. 감사합니다. 혹시 죄송한데 성수역 가는 길 어딘지 아세요?
네네네. 성수역 여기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여기 왼편으로 가시면은.
네네. 네. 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혹시 죄송한데 성수역 가는 길 좀, 성수역
성수역 저기 저거 전철이에요.
저기 앞, 그냥 쭉 가면 돼요?
저쪽으로 가시면 돼요.
그냥 쭉 직진하면 된다는 거죠?
잠시만요. 여기 쭉 가면은 여기니까 오른쪽이 3번 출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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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혹시 죄송한데 성수역 가는 길 좀, 아, 그냥 바로 쭉 직진하면 돼요?
여기 쭉 가시면 있어요. 네, 네, 쭉 가면, 네.
아, 혹시 얼마 걸어서 갈 수 있는
바로 그냥
한 5분.
거리예요?
그냥 여기 이 블럭 그냥, 네.
아, 직진. 아, 쭉 직진하면 돼요. 반응 보는 지금 여기 촬영 중인데 있거든요.
아. 아.
저희 카메라 보시면은 저희가.
아.